이 제품은 듀얼 1080p 해상도의 오토바이 블랙박스로 다양한 운전 환경에서도 믿을 수 있는 성능을 제공합니다. 특히 한국어를 지원하며 간편한 사용이 가능하고 와이파이로 쉽게 연결되어 설치와 조작이 편리합니다. 방수 기능이 있어 비 오는 날에도 문제없이 작동하며 GPS 기능은 정확한 위치 추적을 지원합니다. 3.0인치 화면과 150도 와이드 앵글로 더 넓은 시야를 제공하며 나이트 비전 기능으로 어두운 환경에서도 선명한 영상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내구성이 뛰어나고 자동 정화 및 차단 기능으로 전력을 절약할 수 있어 장기적으로도 안정적인 운용이 가능합니다. 저렴한 가격에도 불구하고 높은 품질을 보장하는 이 블랙박스는 오토바이 라이더들에게 적합한 선택입니다. AMD의 최신 리젠 5 5600 프로세서는 6코어와 12스레드로 우수한 멀티태스킹 성능을 자랑합니다. 7나노미터 공정 기술로 제작되어 효율적이며 PCIe 4.0을 지원해 최신 그래픽카드 및 SSD와 완벽하게 호환됩니다. AMD B550 칩셋과 DDR4 메모리와의 호환성을 자랑하며 기본 TDP는 65W로 적절한 전력 소비를 보입니다. 특히 다양한 게임 시나리오에서 뛰어난 성능을 발휘하여 게이머들에게 적합한 선택지입니다. 빠른 배송과 안정적인 성능으로 많은 사용자들로부터 긍정적인 리뷰를 받고 있습니다. CYCLAMI 휴대용 포켓바이크 전기 공기 펌프는 사용의 편리함과 효율성을 자랑하는 제품입니다. 디지털 디스플레이를 통해 사용자는 정확한 압력을 손쉽게 조절할 수 있으며 스크루드라이버로 쉽게 조립할 수 있는 구조로 설계되었습니다. A2 시리즈는 더 큰 배터리와 자동차 셧다운 기능이 있는 압력 게이지를 포함하여 더욱 향상된 성능을 제공합니다. 단, 압력 게이지 포함 여부는 옵션으로 확인이 필요합니다. 무게가 139g으로 경량이라 휴대가 간편하며 MTB를 포함한 다양한 자전거에 기본적으로 사용하기 적합합니다. 소음이 다소 있지만 이는 외부 사용 시 큰 문제가 되지 않으며 전반적으로 사용자의 기대를 만족시킬 만한 품질을 제공합니다. 이 오토바이 헤드라이트 LED는 뛰어난 품질을 자랑하며 설치가 간편하여 누구나 쉽게 장착할 수 있습니다. 4300K의 색온도와 3400 루멘의 루멘으로 도로를 선명하게 비추며 적은 전력으로도 높은 밝기를 제공합니다. 이 제품은 라이딩 시 차량의 세련된 스타일을 더해주며 야간 주행 시 최상의 시야를 확보해줍니다. 사용자들은 특히 그 품질에 만족하며 오랜 시간의 설치가 소요될지라도 완벽함을 추구하고 있다는 평을 남겼습니다. 파워모터 브랜드의 신뢰와 성능을 경험해보세요.
차량 내부를 한층 업그레이드할 수 있는 다용도 RGB 아크릴 자동차 분위기 조명 키트를 소개합니다. 이 제품은 빠르게 설치할 수 있으며 다양한 차량 브랜드와 호환됩니다. 아크릴 소재로 제작되어 가볍고 내구성이 뛰어나며 스마트폰 앱과 터치로 간편하게 제어할 수 있어 더욱 편리합니다. 아름다운 64 213가지 색상의 심포니 연출이 가능해 차량 내부 분위기를 순간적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시트 밑에 간편히 장착하고 전원을 연결하면 즉시 작동하여 특히 야간 주행 시 매력적인 분위기를 더해줍니다. 주행 중 색상 변화로 독특한 느낌을 연출하며 반응형 조명이어서 주행 중 안전한 사용이 가능합니다. 차량의 내부를 갱신하여 새로운 드라이빙 경험을 제공해드립니다. iGPSPORT BSC200C는 사이클리스트를 위한 첨단 GPS 컴퓨터입니다. 이 제품은 포르투갈어 등 다양한 언어를 지원하며 컴팩트하고 가벼운 디자인을 자랑합니다. Type-C 충전 포트를 통해 손쉽게 충전할 수 있으며 IPX7 방수 등급으로 비오는 날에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자동 수면 및 자동 일시 정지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사용자의 편리함을 더합니다. 크기 2.5인치의 흑백 디스플레이로 경로 탐색 및 주행 데이터를 쉽게 확인할 수 있으며 최대 30시간의 배터리 수명을 제공합니다. 무선 연결을 통해 외부 장치와 연동이 가능하며 다양한 기능으로 완벽한 사이클링 경험을 제공합니다. 이 충전기는 자동차와 오토바이 배터리를 위한 스마트 솔루션으로 리튬, AGM, 겔, 납산, 그리고 EPO 배터리에도 적합합니다. 사용자의 후기에 따르면 이 충전기는 특히 겨울철 배터리 관리에 필수적이며 배송 및 포장 상태도 훌륭하다고 합니다. 배선 문제로 인해 발생한 방전 문제를 해결하는 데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트럭 배터리에도 적용할 수 있는 이 충전기는 사용 전에도 긍정적인 기대를 불러일으키며 차량 배터리 유지 관리를 위한 매우 유용한 도구로 평가됩니다. 제트드라이 미니 송풍기 2024 업그레이드 모델은 다양한 환경에서 성능을 발휘하는 제품입니다. 강력한 바람 세기가 특징으로 제품의 바디가 반대 방향으로 움직일 정도로 강력합니다. 이 제품은 특히 휴대성과 성능을 동시에 만족하는 사용자들에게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압력은 CCA 1바에 달하며 고성능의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배송도 빠르게 이루어져 고객의 만족도가 높습니다. 더불어 가성비 측면에서도 최상의 선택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BOXUXING 의 스마트워치는 여러가지 고급 기능을 갖춘 제품으로 널리 추천받고 있습니다. 사용자 여러분은 이 스마트워치의 GPS track 기능을 통해 아웃도어 활동 중 실시간으로 이동 경로를 정확하게 기록할 수 있으며 블루투스 통화를 통해 편리하게 전화에 응답할 수 있습니다. 또한 심박수 및 혈압 모니터링 기능으로 건강 상태를 정확하게 파악하고 수면 모니터링 기능으로 더 나은 수면 습관을 지원합니다. 아몰레드 1.53인치 대형 HD 스크린은 알림과 데이터를 쉽게 읽을 수 있도록 도와주며 AI 음성비서 역시 내장되어 있어 손쉬운 음성 명령으로 일상생활을 보다 편리하게 만듭니다. 다양한 스포츠 모드 및 IP68 방수 기능은 다양한 환경에서도 안정적인 사용을 보장합니다. 사용자들에게 적응성을 제공하는 이 혁신적인 스마트워치는 뛰어난 내구성과 고급 소재로 제작되었습니다. 애시저위 얇고 가벼운 5000mAh 무선 보조 배터리는 아이폰 시리즈에 최적화된 제품으로 최대 20W의 고속 충전을 지원하며 USB Type-C 입력, 출력 인터페이스를 갖추고 있습니다. 이 제품은 LED 램프와 양방향 고속 충전 기술을 특징으로 하며 발열은 약간 있지만 안정적인 충전을 제공합니다. 부착 시 아이폰 16 프로에 딱 맞는 크기로 설계되어 있으며 사용자 리뷰에 따르면 충전 시 애니메이션이 잘 뜨고 폰과 잘 어울립니다. 무선 충전 기능도 탁월하여 비상시에 적합하며 만듦새가 우수하다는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다만 무선 충전 시 약간의 발열이 있을 수 있으며 충전 패드 표면에 미세한 흠집이 있을 수 있습니다. UGREEN 위 스마트 트랙 링크 스마트 태그는 애플 홈키트와 완벽하게 호환되는 블루투스 GPS 추적기입니다. 이 제품은 아이폰 12 프로와 같은 최신 기기와도 문제없이 연결되어 사용자 경험을 극대화합니다. 심플한 디자인과 강력한 기능을 자랑하며 keychain과 함께 제공되어 휴대도 간편합니다. 특히 시끄러운 알람 소리로 분실 위험을 줄여줍니다. 또한 에어태그 케이스 대비 경쟁력 있는 가격으로 가성비를 중시하는 소비자에게 높은 만족도를 제공합니다. 이 제품은 소중한 물건의 위치를 손쉽게 파악할 수 있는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애시저위 2만 mAh 보조 배터리는 뛰어난 휴대성과 효율성을 자랑합니다. 최대 65W의 출력으로 노트북, 태블릿, 스마트폰 등 다양한 디바이스를 빠르게 충전할 수 있는 이 제품은 내장 케이블과 디지털 디스플레이를 통해 사용자에게 최적의 편리함을 제공합니다.
또한 LED 램프 기능은 어두운 환경에서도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컴팩트한 디자인으로 가벼우며 부피가 작아 휴대하기에 용이합니다. 사용 후기를 보면 매우 좋습니다 라는 반응과 함께 기대보다 작은 크기와 가벼움에 대하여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빠른 배송과 제품의 높은 품질은 이 보조 배터리가 많은 고객에게 사랑받는 이유입니다.